진짜 날씨 추운데 진짜 감사드립니다. 후딱 할게요, 노래. 두 곡이거든요. 한 곡 흥부가 언제 하고 한 곡도 그냥 빨리빨리 해버릴게요.
하던 대로 하세요.
날씨 추우니까. 네.
네.
파이팅 안 해주셔도 돼요. 이걸로 밥 벌어먹고 살아요, 노래로. 네. 박수나 많이 쳐주시고. 아, 박수 손 시려우니까 소리나 많이 질러주시고. 라이브 많이 추워가지고 접지르면 에이알 까세요, 방송에는. <laughs> 여기서 그냥 하고. 음악 주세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흥부가 언제 다친 예비 기다렸나. 신청이가 언제 인당수 찾아다녔나. 오늘 열두 시에 주현영 공개방송 즐거우셨던 분들만 소리 질러! 어쩌다가 그랬냐고, 왜 하필 나였냐고 후회하거나 화내지 말자. 때가 되면 보인다. 때가 되면 만난다. 아직 내 차례가 아니다. 가다가 가다 보면 수가 나오고 가다가 가다 보면 길 나온다. 누가 언제 세상 탓했나. 생긴 대로 살 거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흥부가 언제 다친 제비 기다렸나. 심청이가 언제 인당수 찾아다녔나. 마음이 간절하면 누군가가 나타나네. 용산에 김수찬이 왔다네. 열두 시에 주현영이 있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들으셨나요, 마지막에?
아,
열두 시엔 주현영이 있다네.
진짜 거- 너무 감동이었어요.
웬만하면 가사 이렇게 개사하는데 한우만은 따로 받거든요, 제가.
아, 네.
근데 우리 오늘 스페셜 또 엠씨로 초대해 주셨기 때문에 따로 안 받겠습니다.
네네. 네. 네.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진짜. 여러분 어땠어요? 멋있었죠?
원래 이게 또 본업이니까요.
감사합니다.
또, 또 마지막 무대기도 하고 또 그래서 좀 최선을 다해서 불러봤습니다.
그니까요. 아유.
아까 안성훈 씨도 그랬지만 올해 들어서 최고로 열심히 좀 불러봤어요.
네. 네.
<laughs> 네.
진짜 열심히 이렇게 끼를 펼치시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좋은 무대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수찬 씨의 흥부가 언제 듣고 왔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 용산 국제 업무지구 기공식 기념으로 열두 시엔 주현영 특집 공개방송 용산에서 세계로를 함께하고 있는데요.
세계로.
아니, 근데 수찬 씨가 최근에 태국에서 공연을 하고 오셨다고. 오, 어떠셨어요?
어, 제가 태어나서 태국은 처음 가봤거든요. 다른 뭐 해외 공연, 미국이나 뭐 일본, 뭐 남아공까지 제가 가봤어요. 근데 태국은 처음 가봤는데 어, 색다르고 굉장히 좋았어요. 아, 김수찬이 인기가 그래도 태국까지도, 죄송합니다. 겸손해야 되는데 아, 그래도 초대를 받은 이상 이런 멘트를 할 수밖에 없어요. 네, 누나, 누나들 이렇게 표정을 펴주세요. 네, 방송인이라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
아니, 그래도 네.
앞으로도 열심히 정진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됐습니다. 네.
그럼요. 아니, 태국에서 이 저희가 듣기로는 이 K 트로트의 매력을 굉장히 많이 뽐내고 오셨다던데.
어, 뽐냈다기보다는 어떤 가수분들이 초대를 받으시더라도 아마 그랬을 거예요.
네. 열심히 했을 것이다.
본인이, 본인이 하던 거 했을 거예요. 근데 그냥 뽐냈다고 그냥 표현할 뿐이죠.
네.
네.
아유, 정말 겸손하시네요.
앞서서 그냥 좀 경거망동한 표현했더니 표정들이 안 좋아지시길래 네, 다시 겸손 모드로 바꿨습니다.
네. 아, 그래요? 아유.
네, 하던 거 했습니다, 여러분.
네, 좋습니다.
네.
<laughs> 아니, 그러면 이번에 또 가보고 싶은 나라 있으세요?
어, 저는 안, 베트남도 저는 안 가본 것 같아서 베트남도 한번 가보고 싶고 뭐 가까운데 어디든지 가보고 싶어요.
음. 네.
근데 대한민국 저희 우리나라도 지금 안 가본 지역이 굉장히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서 안 가본 좀 지역 곳곳을 좀 가보고 싶어요, 저는.
아, 네. 거기서 또 우리 팬분들을 만나고 싶으신 거군요.
음. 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열두 시엔 주현영도 아직 출연을 개인적으로 다 못했거든요.
오, 맞아요.
오늘 엠씨로서만 왔지 게스트로 안 가봤기 때문에 게스트로 열두 시엔 주현영을 나가고 싶고, 가능만 하다면 오늘 같은 장르인 안성훈 씨랑 함께 동반 출연을 하고 싶습니다.
네.
오늘
저희야 너무너무 감사하죠.
네, 끝까지 또 자리해주신 또 후니애님들께 또 감사의 표현으로 또 함께
네. 우리 팬분들 또 시민분들 다 너무 감사드리고 언젠가 또 그런 날이 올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하고 있겠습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네. 자, 그럼 이제 광고 듣고 와서 오늘의 마지막 무대 만나볼 건데요. 그 전에 수찬 씨, 오늘 저랑 이렇게 진행하면서 어떠셨는지 얘기해 주세요.
오늘 솔직히 처음 주현영 씨를 뵙고 방송에서만 뵙다가 처음 이렇게 합을 맞추게 됐는데 굉장히 배려심도 많으시고 잘 이게 티키타카가 잘 되는 것 같아서 앞으로 또 좋은 기회가 생기면은 함께하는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주현영 씨한테 반문하고 싶은 게 어떠셨는지.
네. 저도요, 사실 오늘 저 열두 시에 저녁 공개 방송이기도 하니까 어, 혼자 진행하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떤 분이 같이 오신다는데 그분이 수찬 씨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아는 수찬 씨는 너무 끼도 많으시고, 그쵸? 네. 노래도 잘하시고 진짜 만능 엔터테이너시잖아요. 그래서 정말 마음을 한결 놓았는데 아니나 다를까 정말 오늘 마음 편하게 한 것 같아서 저야말로
그리고 저랑 사진 찍히면은 얼굴도 작게 나와요.
아싸! <laughs> 아싸! 네, 그 부분이 가장 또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두루두루 좋습니다. 저랑 함께 하시면.
네, 오늘 너무너무 함께해서 영광이었고요.
네, 저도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그러면 옆에서 또 큰 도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 무대 만나보기 전에 광고부터 듣고 올게요.
아주 중요한 맥락이죠.
너무 이뻐요. 주현영, 주현영, 주현영. 감사합니다. 여러분 복 받으세요.
용산을 세계로, 주현영도 세계로.
할리우드요? 아, 갈 수 있지. 지금도 가실 수 있지.
네, 광고 듣고 왔습니다. 용산국제업무지구 기공식 기념 열두 시엔 주현영 특집 공개방송 용산에서 세계로!
세계로!
<laughs> 이제 마지막 무대만 남겨놓고 있는데요. 자, 마지막으로 수찬 씨 어떤 노래 들려주실 거죠?
아, 또 열두 시엔 주현영. 열두 시에 그 청취자 여러분들 마음에 우리 주현영 씨가 둥지를 트셨잖아요.
어, 맞아요.
그래서 제가 원래 선곡을 다른 곡을 했다가 제 노래를 했다가 둥지라는 곡으로 제가 바꿨습니다. 네, 일부러 둥지를 트시라고.
바꾸셨구나.
이미 트시기도 했고 제 노래는 어차피 틀어주실 거잖아요.
네.
라디오 시간에.
그럼요. 무조건 약속할게요.
네, 어, 진짜요?
네, 그럼요.
네. 그래서 둥지라는 곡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그럼 저희는 수찬 씨의 둥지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릴 건데요. 여러분 혹시 제가 열두 시엔 하면 다 같이 주현영 안녕까지 외쳐주실 수 있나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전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내일도 열두 시엔
주현영!
화이팅! 화이팅!
이러고서 퇴근하시는 거예요? 바로 그냥?
안녕히 계세요.
저랑 끝인사도 안 하고? 음, 잘 가요. 다음에 라디오에서 봬요. 네. 둥지 갈게요.
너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이젠 너를 내 곁에 던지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 우리 더 이상 방황하지 마. 한눈 팔지 마. 용산의 둥지를 틀어. 지난 날의 아픔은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넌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 있지만 사랑이 뭔지 난 몰랐지. 열두 시에 둥지를 틀어봐. 양옆으로 흔드시면서 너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이젠 너를 내 곁에 앉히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 봐. 우리 더 이상 방황하지 마. 한눈 팔지 마. 여기 둥지를 틀어. 지난 날의 아픔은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수찬이가 다 해줄게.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있지마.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틀어봐. 내 품에 둥지를 틀어봐.
감사합니다. 추운 날씨 조심히 귀가하시고요. 너무 감사해요. 우리 찬이사랑 조심히 들어가시고 우리 훈이애님들 너무나 진짜 감사드려요. 네, 우리 찬이사랑님들은 저 보려고 기다리셨다지만 우리 훈이애님들 진짜 의리. 아까 성훈이 형 그랬거든요. 기다리실 거라고 수찬이 끝날 때까지. 그리고 다른 분들도 우리 감사드려요. 저 내려가요? 괜찮아? 어. <laughs> 감사드려요. 우리 또 아까 현영님 팬분들도 조심 들어가세요. 안전하게. 날씨 추우니까. 감사합니다. 조심 들어가세요. 진흙길 조심하세요. 물 조심하시고 거기 안 빠지게 조심하세요. 채윤이 누나 아니니까 조심하세요. 아시아의 인어. 수영하지 마시고. 어, 조심. 아, 채윤이에요? 수영 잘하시겠다. 아시아의 인어. 이 드립을 아는 것도 약간 연배가 있으신가 봐. 약간. 조심히 들어가세요. 우리 찬이사랑. 살펴 들어가세요. 음. 저도 사랑해요. 다들 살펴 들어가세요.
훈이애니 좋다. 좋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 들어가세요. 안전하게 들어가세요. 혹시라도 뭐 쓰레기를 일부러 버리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엠씨를 너무 잘하시고. 아니 전에 맞아 맞아.